예, 오늘 해볼 해외 인디 공포게임은 Warkus라는 분이 개발해주신 Thyflesh라는 게임입니다. Start game, 옵션 따윈 없습니다. 오, 산속에 있는 고장난 차. My car is broken? What happened? Where am I? 지금 약간 나무에 부딪혀가지고 박살난 것 같아요. 아, 달리기 안 되네. 좀 답답합니다, 약간. Enter cabin. 오, 그래픽. 왜? 그림 뭐야? 예수 그리스도님? 어, note. It reads ThyFlesh. 어, note. No escape. 도망갈 수 없었다? 그림 무엇? 어, 그림이 좀 절망적인데요. 분위기 자체도 으스스하고. 어, 잠깐만. 여기 그게 있다고? 그것이 여기 있어. 잠겨있어. 어, 어, 무서워요. 귀, 눈이 없다고. 눈이 없네, 진짜로. 어떻게 들어가지? 뭔가 단서가 있지 않을까? 오, 책장 안을 들여다, 문이 사라졌나봐요. 진짜 들어온 문이. 잠겨있는데 어떻게 풀지? 열쇠가 있습니다. 와! 깜짝이야! 너 이 새끼 일로와. 어, 나한테 좀 맞아야겠다, 너. 순간이동했네? 지하실로 들어왔는데 지하실 들어온 문도 안 보여요. The door is gone인가? 아, 여기 있구나. 아, 일로 들어왔구나. 뭐, 뭐라 써있지? 바리게이트? 우리를 위로 가게 냅두지 않는다. 아, 똑같은 말만 반복이네. 지하로 그냥 내려가는데요? 단조롭게? 다시 올라가면 안 올라가지네? 그 에스씨피 계단 내려가는 느낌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야, 지금 분위기가. 어? 다 왔다. 이제 뭐 나오겠지? Never look behind you. It sees. 이제 또 뒤돌아보면? 어? 뭐야?
Do not turn around. 에이, 왜 자꾸 그래요? 네? 뒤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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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돈다? 어? 뭐지? 잠겨있어. 아! 씨! 이 새끼가. 오, 이렇게 좀 괜찮은 게임 오랜만에 본다. 짧고 강력한 게임. 앞에서 이상한 소리 나는데? 이상한 시체 갉아먹는 소리. Sacrifice. 희생? 지금 이 노트 남겨주신 분이 희생하셨구나. 기록을 남겨주시고. 와, 잠깐만요. 와! 나도 희생당한 건가, 이제 이렇게? 살려주세요. 뭐야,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야? 어? 소리가 났어요. 왜 뒤돌고 있지, 이 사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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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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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Why? 왜요? 누구 있어요? 심심해요? 어디서 나는 소리야? 이어폰 끼고 있는데 막 지금 소리가 엄청나요. 심심해요? 좀 놀아드려요? 미로찾기네, 이거. 숨바꼭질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아, 이 사람 봐라. 어디 있을까요? 아, 왔던 길인 것 같아요, 여기. 아, 진짜 <laughs> 장난이 너무 심하시다. 귀신 선생님 장난이 너무 심해요, 지금. 하는 짓이. 어? 괜찮아요? 선생님. 인공호흡. 인공호흡. 아, 이미 죽으셨네. 따라오지 않겠지? 미친놈이? 설마. 어디로 가야 되는 부분이야, 이거. 아까 왔던 데잖아.
지금 소리가 나는 근원지를 찾고자 헤매고 있는데, 어, 어, 뭐야. 문이다. 뒤에 누가 있나? 아, 없네. 어, 나왔다. 그 집 어디 갔지? 그리고 차가 멀쩡해졌네요, 지금. My car. Drive home. 아, The end. 어, 이렇게 짧고 강력한 게임 해봤습니다. ThyFlesh. 어, 개발자분이 이렇게, 아, 아직 끝난 게 아니었다. 예, 개발자분이 이렇게 재밌게 만들어주신 ThyFlesh, 어, 짧고 강력해서 너무 만족도가 높네요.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도 항상 감사드립니다. 종료하겠습니다.